네, 2020년 12월 12일 이번 한 주에 대한 시장 이야기를 먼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시장 이야기를 먼저 포괄적으로 하고 핵심 종목에 대한 이슈, 그 다음 내년에 이러한 종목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미국에서 일어났던 사례를 토대로 국내 증시도 한번 예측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한 주 동안의 시장 움직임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2018년도 고점을 가볍게 뛰어넘어서 지금 2780포인트, 거의 2800포인트에 근접하게 다가왔습니다. 지금 12월 거래수가 한 12거래일밖에 남지 않았죠. 사실상 거래수가 12거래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시장 속에서 12월 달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이제 배당 시즌도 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우려감, 그다음에 내년에 시장이 정말로 상승할 것인가에 대한 우려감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변수는 코로나였죠. 코로나 확진자가 지금 가장 큰 변수였습니다. 핵심은 이번 주에 화이자 코로나가 백신을 영국에서 접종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미국도 승인 공고가 나왔기 때문에 조만간 접종이 시작됩니다. 지금까지는 손소독제랑 마스크를 썼다고 하면은 이제는 백신이라는 무기가 나온 만큼 백신을 맞고 나서 나오는 부작용이나 아니면은 거기에 대한 통계가 나오겠죠. 백신으로 인해서 코로나 확진자가 얼만큼 줄었다. 이런 통계가 나오기까지 대략 한 1개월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1개월 동안은 아마 유동성으로 인해서 위아래로 크게 흔들릴 것이고, 여기서 어느 정도 긍정적인 효과가 나온다고 하면은 국내 증시는 다시 한번 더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에 앞서 지금 신규 확진자 950명에 대한 이슈는 사실 그렇게 우리가 크게 걱정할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 사실 국내 확진자 자체가 다른 기업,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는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닙니다. 물론 지금 600명대에서 900명대까지 올라간 것은 큰 문제입니다. 지금 여기서 연말 크리스마스나 아니면 신정, 그 다음에 내년에 신년, 구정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빅이슈에 맞춰서 계속적으로 증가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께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국민들은 현재 이 코로나에 대한 위기의식이 분명합니다. 누구나 손소독제를 쓰고, 누구나 마스크를 쓰고, 누구나 외출을 자제합니다. 물론 그러지 않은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코로나가 확산된 것도 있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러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해당 문제는 점차 숫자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 국내에도 결국에 백신이 보급될 거기 때문에, 물론 내년 한 2분기쯤, 1분기에서 2분기쯤은 돼야지 백신이 보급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국내 증시는 내년에 어떤 식의 흐름이 흘러갈까요? 자, 지금 미국에 이번에 상장한 에어비앤비입니다.
이 숙박 공유 에어비앤비가 상장 첫날에 115%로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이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지난 4월에, 올해 4월에 회사 가치 자체를 인정받은 게 180억이었어요. 180억 달러로 지금 인정을 받았는데 지금은 시가총액이 얼마다? 1000억입니다. 무려 5배가 뛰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 우리가 동학개미라고 하고 있지만 사실은 동학개미뿐만 아니라 서학개미, 그러니까 유럽, 미국, 전 세계가 할 거 없이 지금 금융시장 자체가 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원래 이 에어비앤비에서 요청했던 이 공모가 자체가 애초에 44달러였습니다. 이 에어비앤비에서 요청한 공모가가 44달러, 그래서 한 50달러 정도였던 걸로 지금 뉴스가 나왔는데 이게 점차적으로 높아져서 최종으로 68달러의 공모가가 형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번에 오늘 장 마감, 그러니까 어제죠, 전일이죠. 전일 시가총액 1000억, 즉 144달러까지 폭등을 했습니다. 즉 68달러에서 144달러로 115% 급등했다는 뜻이죠. 한때 이게 144달러가 아니라 165달러까지 상승을 했다 빠진 겁니다. 자, 근데 이게 규모가 왜 이렇게 큰 것인가? 이 에어비앤비라는 기업이 세계적인 호텔 체인인 뭐 메리어트 아니면 힐튼, 델타항공 이런 세계적인 호텔 체인을 합친 것보다 시가총액이 훨씬 큰 모습을 보여줬는데 정말 이 에어비앤비가 이 세 가지 호텔 체인보다 가치가 뛰어나서일까요? 아닙니다. 이번에 IPO 자체가 대박이 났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줬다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조금 편하실 것 같습니다. 즉 개인 투자자들이 무섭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신규 상장주부터 해가지고 이제 시장에 새로 진입하는 종목들부터 아니면은 우량주 중에서 실적주가 조금이라도 좋은데 주가가 빠진다 싶으면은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사실 테슬라 효과도 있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가 SP500에 들어서면서 이번에 올해 한 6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죠. 그러니까 지금 이미 미국에서는 이 테슬라처럼 상승할 수 있는 신규 상장주를 이미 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에어비앤비가 적자가 되게 심했습니다. 지금 숙박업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잘 안 되죠. 얘네가 원래 투자 경영 자체를 굉장히 못했기 때문에 거기다 심지어 코로나 한파까지 맞으면서 엄청나게 영업이익이 안 좋았죠. 대신 얘들이 직원을 4분의 1을 날려버렸습니다. 거의 한 2,000명가량을 해고를 시켜버리면서 마케팅 비용 자체를 엄청나게 줄여서 3분기에 흑자로 전환을 했습니다.
자, 얘네가 이걸 흑자로 전환한 이유가 뭐냐? 바로 이제 내년에 코로나가 이제 백신이 나오고 코로나로 인해서 시장 자체가 정상화가 됐을 때 4분기 연속 흑자. 이게 뭘 의미하죠? 4분기 연속 흑자는 바로 SP500 기준에 부합하는 흑자 전환, 4분기 연속 흑자를 노리는 거죠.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82억 달러를 넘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1000억 달러를 넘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기까지 봤을 때 국내 증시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는 누구나 손쉽게 예측할 수 있겠죠. 내년에 대형 IPO를 갖고 있는 기업이 뭐가 있죠? 바로 카카오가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그리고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지는 카카오M이랑 합병을 하면서 이제 시가총액도 굉장히 경쟁력도 키우고 이제 웹툰 사업부터 해가지고 드라마 사업, 엔터 사업까지 이 사업 규모를 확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 자회사들 자체가 대박을 치면 칠수록 카카오의 주가 자체가 고점으로 핸들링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이 IPO에 대한 기대감, 이번에 뭐 빅히트든 카카오 게임즈든 SK 바이오팜 이런 기업들이, 특히 이렇게 이름 있는 네임밸류 기업들이 IPO를 할 때 투자자들이 돈을 싸들고 왔죠. 거기에 따른 수혜감이 내년에는 한 번 더 더 크게 올 수도 있다. 올해보다는 훨씬 더 크게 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 올해보다 사람들이 투자금을 훨씬 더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도 지금 과거 국내 주식 보유수가 이제 39%에서 올해 7, 8월에, 올해 7월에서 8월까지 이 7, 8월쯤에 보유 수량을 35%까지 떨궜습니다. 39%에서, 즉 마이너스 4%를 떨궜죠. 근데 지금은 36.7%, 거의 1.7% 상승을 시켜놨습니다. 이 11월 달에 엄청난 매수를 하면서. 자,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다시 외국인 투자자들의 자금이 들어오겠죠. 왜냐? 연준과 뭐 ECB 계속 사회적으로 돈 풀기, 경기부양책이 계속 진행될 거기 때문에 결국에 원달러 환율이 강화될 수밖에 없고, 투자자들이 신흥국, 신흥강국 쪽 국내 투자에, 주식 투자에 투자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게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현실 속에서 카카오 쪽으로 자금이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현재 강력한 자료를 갖고 있는 이 IPO라는 재료를 갖고 있는 카카오 자체가 이미 상승 준비를 끝내놨습니다. 자, 첫 번째로 단기 고점이었던 구간 자체를 거래량을 돌파하면서 얹혀놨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22평선을 깨지 않고 주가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 대형주들이 주가를 상승할 때는 이렇게 22평선 위에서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때 급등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도 22평선에 대한 이평선 매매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을 텐데 이러한 이평선 매매 자체는 조건부입니다. 조건부이기 때문에 이러한 패턴 자체를 여러분들께서 확인한 상태에서 매매가 진행이 돼야겠죠. 사실 카카오뿐만 아니라 훨씬 더 좋은 기업도 많이 있습니다. 현대차도 마찬가지죠. 현대차도 이 단기 전고점 구간을 장대 양봉으로 거래량 돌파해서 돌파한 이후에 이 단기 고점 구간을 지지선 삼아서 지금 주가를 상방으로 돌려놓고 있습니다. 즉 상승 추세를 완벽하게 그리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것처럼 카카오와 현대차 그리고 대표적인 기업인 LG화학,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상승 나올 때는 가장 먼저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른 기업들처럼 중소기업주들을 잡아도 상관은 없지만 이런 시장 속에서 증시가 대상승이 나올 때는 안정적이면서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대형주를 잡는 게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형주들은 중소형주들보다 상승률 자체는 훨씬 적습니다. 다만 하락할 때는 훨씬 적게 하락을 하고 상승할 때는 비교적 높은 확률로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월요일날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